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국회에 허위 답변서를 제출한 혐의로 고발당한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이르면 이번 주 검찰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임성근 전 고등법원 부장판사의 사표 수리를 거부하고 국회에 거짓으로 해명한 혐의를 받는 김명수 전 대법원장을 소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일 일 뉴시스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 김승호 부장검사는 김 전 대법원장을 조만간 소환 조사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형사 일부는 김 전 대법원장 측과 출석 일정을 조율 협의해 왔습니다. 전직 사법부 수장이 검찰 조사를 받는 것은 사법농단 사건으로 조사받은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이어 두 번째 일입니다. 검찰은 지난달 김 전 대법원장에게 피고발인 신분으로 출석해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전 대법원장이 고발된 지 삼 년 오 개월 만입니다. 검찰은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김 전 대법원장이 임 전 부장판사의 사표를 부당하게 반려하고 국회에 사표를 반려하면서 탄핵을 언급하지 않았다고 허위 해명했다는 의혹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임 전 부장판사가 공개한 김 전 대법원장과의 녹취록에 따르면 김 전 대법원장은 지금 상황을 잘 보고 더 툭 까놓고 얘기하면 지금 탄핵하자고 저렇게 설치고 있는데 내가 사표 수리를 했다고 하면 국회에서 무슨 얘기를 듣겠느냐 이런 말이야 하면서 사표 수리를 거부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김 전 대법원장을 직권남용과 허위 공문서 작성 및 공무집행방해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중앙지검 수사팀은 임 전 부장판사와 김인겸 당시 법원 행정처 차장에 대한 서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윤석열 정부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 수사팀은 임 전 부장판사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 조사하며 수사를 재개했습니다. 김 전 대법원장은 자신을 둘러싼 의혹과 관련해 지난해 팔월 퇴임을 앞두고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수사가 정당한 절차로 진행되면 당연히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의로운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한 사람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